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년도 국가공무원 9급 응용역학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항목 중 0의 값을 갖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1번 중립축에서의 힘응력은 0이죠. 왜냐면 단면이 있다고 이런 단면을 가정할 때, 직사각형 단면을 가정할 때 힘 모멘트, 즉 힘응력은 중립축에서 0이 됨을 알 수 있죠. 그 중립축의 정의가 힘응력이 0이 되는 그 지점이기 때문에 중립축에서 힘응력은 0이 됩니다. 단면의 상단과 하단에서의 전단 응력, 직사각형 단면을 가정할 때 보통 전단 응력은 포물선의 모양으로 작용을 하게 되고, 양단에서 단면의 상단과 하단에서 전단 응력은 0이 됩니다. 이거는 공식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요. 이 Q는 integral YDA 이고, 이거는 중립축에서 구하고자 하는 지점 위에, 만약에 이 지점의 전단 응력을 구하고 싶다고 하면 중립축에서 이 지점 구하고자 하는 지점 위 직사각형까지의 도심의 거리 y바에다가 요 직사각형의 면적 A를 곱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면의 상단과 하단에서는 면적이 지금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0이 됩니다. 양단 지점에서의 힘응력, 양단 지점에서의 힘응력, 양단 지점에서 힘응력은 여기 모멘트 자체가 0이 되죠. 양단에서는. 그래서 힘응력이 I분의 MY라고 하면 모멘트 값이 제로가 되기 때문에 힘응력은 제로가 됩니다. 그 다음 4번 양단 지점의 중립축에서의 전단 응력은 요걸 보시면 알겠지만 중립축에서의 전단 응력은 제로가 아닙니다. 그리고 양단에서 전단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전단 응력은 제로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2번 단순보에서 설명 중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탄성계수 값이 증가하면 지점 처짐각의 크기는 증가한다. 처짐각을 구하는 공식이 M over EI dx를 그 모멘트 선도를 탄성계수와 그다음에 단면 2차 모멘트로 나눈 것을 길이에 대해서 적분하면 처짐각을 구할 수 있죠.
그러면 탄성계수 값이 증가를 하게 되면 지점 처짐각의 크기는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1번은 틀린 설명이고요. 2번 지점 간 거리가 증가하면 지점 처짐각의 크기는 증가한다. 여기 보시면 지점 간의 거리 증가하면 처짐각의 크기는 같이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 힘강성이 증가하면 C점의 처짐량은 증가한다. 힘강성 EI가 힘강성이 증가하면 처짐량은 감소하게 되겠죠. 왜냐면 이 세타 값을, 처짐각을 한 번 더 길이에 대해서 적분하면 그것이 처짐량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처짐량은 힘강성과는 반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힘강성이 증가하면 처짐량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린 설명이 될 거고요. 지점 간 거리가 증가하면 C점의 처짐량은 감소한다. 지점 간 거리가 증가하면 처짐량은 감소한다. 지점 간 거리가 증가하면 처짐량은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틀린 설명이 됩니다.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이 문제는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탄성계수 값이 증가한다는 말은 힘 강성이 증가한다는 거거든요. 강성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어떤 외력에 의해서 변화하는 변형은 줄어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1번 문제랑 그리고 3번 문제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풀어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점 간 거리가 증가하게 되면 처짐량은 당연히 많아지겠죠. 왜냐면 가령 요런 단순보와 요런 단순보에 동일하게 가운데 지점에 힘 P가 작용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긴 보가, 단순보가 더 저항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이 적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짐량이 증가하겠죠. 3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A점의 수직 반력 RA가 B점의 수직 반력 RB의 2배가 되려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등분파 중 W의 크기를 물었는데요. 그러면 RB가 R이라고 했을 때 A점의 수직 반력 RA는 2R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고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힌지가 있으니까요. 중간에 힌지가 있으니까 힌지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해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힌지에 작용하는 힘을 지금 모르기 때문에 여기 바로 힌지의 오른쪽에 왼쪽에 CY라고 힘이 작용한다고 하고, 그 다음 오른쪽에는 반대 방향으로 CY가 작용한다고 한번 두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왼쪽만 봤을 때, 오른쪽만 봤을 때 지금 CY 플러스 R이 9고, 그 다음에 3 모멘트 방향을 C점에 대해서 한번 세어보면 27 플러스 6R은 0, 그러면 R은 3으로 나누면 2분의 9가 되겠죠. 2분의 9가 되고, 그러면 CY는 2분의 9, CY도 2분의 9가 되겠네요. 요 두 개를 일단 구해줍니다. 그러면 CY는 2분의 9, 그 다음에 B점에서의 반력도 2분의 9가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와서 한번 문제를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와서요. 왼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CY가 2분의 9라는 걸 알았죠. 그러면 그리고 R도 2분의 9라는 걸 알았으니까 A점에서의 반력은 9가 될 겁니다. 그러면 Y축 방향으로의 힘평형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요. A에서 플러스 9, CY는 마이너스 2분의 9, 그 다음에 등분포 하중은 3W는 0가 되죠. 그러면 3W는 2분의 9가 되니까 W는 2분의 3은 1.5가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4번 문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등분포 고정하중이 작용하는 단순보에서 이동하중이 작용할 때 절대 최대 전단력, 즉 전단력의 최대값은 무엇이냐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동하중이 5kN 그리고 10kN이 작용하고, 얘가 5, 얘가 10이 작용하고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럴 때 이 등분포 고정하중이 작용하는 단순보에서 전단력이 최대가 되는 값은 무엇이냐를 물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은 힘을, 이 이동하중을 좀 단순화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이동하중과 같은 이동하중은 4m라는 지점이 있을 때 가령 15kN의 어떤 힘으로 바꿔줄 수 있는데요.
힘의 가중평균을 이용해서 양 끝에서 왼쪽에서 5kN, 오른쪽에서 10kN이 작용하는 요 이동하중을 두 개의 힘의 합인 15kN이 작용하는 이동하중으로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힘의 비가 1대 2가 되기 때문에 거리비는 2대 1이 되겠죠. 그래서 4m를 2대 1로 나눠준 지점, 즉 8분의 3, 여기는 4분의 3이 되는 지점에 양 끝에서 왼쪽에서 3분의 8, 오른쪽에서 3분의 4만큼 온 지점에 두 개 힘의 합력인 15kN이 작용할 때 우리는 요 이동하중과 아래쪽의 이동하중이 동일한 상태, 동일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런 힘이 등분폭 고정하중을 작용하는 단순보에서 이동할 때 언제 절대 최대 전단력이 발생하겠는가? 그러면 가령 왼쪽에서부터 이동을 한다고 치면요, 3분의 8만큼 떨어진 지점에 작용을 할 거고 15kN이 이거 쭉쭉쭉 이동을 하다가 오른쪽은 4분의 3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15kN이 작용을 하는 상태, 즉 왼쪽에서 3분의 8m, 오른쪽에서 3분의 4m를 남겨두고 요 사이를 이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과연 어느 지점에 있을 때 가장 전단력이 클 것인가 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가장 전단력이 크게 발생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동하중이 작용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등분폭 고정하중이 작용하는 보를 해석해주면 지금 이런 상태죠. 2kN per 미터 10m. 그러면 양 끝단에서 10kN이 작용할 것이고 10kN 요런 모양으로 여기가 5m 되는 지점이고요. 요런 식으로 전단력도가 그려질 겁니다. 그러면 가장 큰 전단력은 양 끝단에서 발생을 하게 될 것이다. 이동하중이 이동할 때 가장 큰 전단력은 양 끝단에서 발생하게 될 것이다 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경우 아니면 요 경우에, 즉 왼쪽에서 3분의 8m 떨어진 지점 혹은 오른쪽에서 4분의 3m, 3분의 4m 떨어진 지점에서 이동 하중이 작용할 때 가장 큰 전단력이 발생할 텐데, 그 중에서도 양 끝단과 가장 가까운 3분의 4m 지점에 작용할 때 요 양 오른쪽 끝단에 가장 큰 전단력이 작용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3분의 4m 떨어진 지점에 15kN이 작용할 때 B점에서 작용하는 전단력은요, 15에 지금 거리비가 지금 10m죠. 그러면 3분의 26 대 3분의 4가 될 겁니다. 즉 13대 2의 거리비이기 때문에 힘의 비는 2대 13으로 나눠 가질 거고요. 그럼 15kN의 15분의 13만큼을 B에 작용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13kN이 작용하게 되고, 기존에 있던 10kN과 합치게 되면 23kN이 B점에서 작용하게 되겠다. 그리고 이게 요 구조물의 가장 큰 전단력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3kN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이동하중을 하나의 힘으로 만들어주는 거, 하나의 힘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요 하나를 가장 큰 전단력이 작용하려면은 주어진 구조에서 그 끝단과 가장 가까이 있을 때 가장 큰 전단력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 요 두 가지를 기억하면 문제를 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네, 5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폭이 B이고 높이가 H, 직사각형 단면 X축에 대한 단면 2차 모멘트 IX1과 빗금친 직사각형. 그러면 그 단면 2차 모멘트를 구해주는 식은요, I는 I0 플러스 AD 제곱이죠. 이게 뭐냐면 구하고자 하는 도형의 단면 2차 모멘트는 그 도형의 중립축에 대한 단면 2차 모멘트에다가 그 면적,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D는 도형의 중립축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축까지의 거리가 D가 됩니다. 그러면 먼저 IX1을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축에 대해서 요 도형의 단면 2차 모멘트를 물었죠. 그러면 ix1은 지금 빨강색으로 칠한 도형의 원래 중립축에 대한 단면 2차 모멘트 값은 12분의 bh 세제곱이 될 거고요. 그리고 면적 bh에다가 빨강색으로 칠한 도형의 중립축 여기죠. 에서 지금 기준이 되는 축 x축까지의 거리 2분의 h의 제곱이 ix1이 될 겁니다. 그리고 ix2는요. 빗금친 직사각형 단면의 x축에 대한 단면 2차 모멘트이니까 여기죠. 일단 i0는 12분의 b h 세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는 b 2분의 h로 면적이 나오고, 여기서 d는 x축에서 빗금친 직사각형의 중립축까지의 거리, 즉 4분의 h 플러스 2분의 h니까 4분의 3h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3h가 d가 되고 거기에 제곱을 해주면 ix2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계산해서 b를 구하면 8분의 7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로써 20년도 국가공무원 9급 응용역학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